안녕하세요. 나입니다. 오늘은 장장집세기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먼저 장장집세기를 불러보기 전에 음, 민요의 분류법 하나를 더 배워볼 건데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분류법 중에 하나가 뭐였죠? 네, 맞아요. 지역의 특징에 따라 분류하는 방법이 있었죠? 그래서 서도민요, 동부민요, 남도민요, 그리고 제주민요, 경기민요 이렇게 다섯 가지 지역으로 분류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민요의 기능적인 면에서 분류를 했을 때 어, 어떻게 분류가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노동요, 의시교, 유희요 이렇게 세 가지 분류 방법으로 분류를 해봤는데 어, 노동요 같은 경우에는 음, 우리가 농업이나 어업 뭐 이렇게 힘든 일을 할 때 그 일의 능률을 올리고 그리고 너무 힘드니까 일의 고됨을 좀 덜기 위해서 부르던 노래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의시교는 뭘까요? 네, 의시교는 여러 가지 의식을 거행하면서 부르는 민요인데, 어, 예를 들면 뭐, 예를 들면 장례식 노래, 지신밟기 노래, 뭐 이런 것들을 어, 말합니다. 그럼 유희요는 뭘까요? 네, 유희요는 여러 가지 놀이를 하면서 부르는 민요예요. 그러면 장장집세기 같은 경우에는 전래동요라고 했는데 전래동요는 뭘까요? 네, 맞아요. 전래동요는 민요 중에 어린아이들이 즐겨 부르던 노래예요. 전래동요들은 대부분 전래놀이에서 부르던 노래로 강강술래, 남생아 놀아라, 청어역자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장장집세기 같은 경우에는 어, 뛰기놀이를 하며 부르는 놀이 노래로 강강술래를 할 때 부수적인 놀이를 포함해서 어, 부르기도 하였습니다. 강강술래 받는 소리를 생략하고 우리 매기고 받는 형식 배웠잖아요. 매기는 소리로만 연결하여 부르고 그리고 남도아리랑의 가락이 섞인 곡입니다. 그러면 집세기는 뭘 말하는 걸까요, 여러분? 집세기란 말 들어봤어요? 네, 선생님도 어렸을 때 할머니가 뭐 집세기, 뭐 집세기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는 아무래도 조금 그 시골에, 농촌에 어, 가면은 볼 수 있지만 서울에서는 조금 보기 힘든 물건이죠. 어, 집세기는 볏짚으로 만든 신발인 짚신을 말해요. 여러분들 짚신 본 적 있어요?
네, 짚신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짚신 본 적 있나요? 요즘에 짚신 신고 다니는 사람 봤어요? 네, 아무도 짚신을 신지 않죠. 우리 뭐 운동화나 뭐 샌들, 뭐 구두 이런 거 신는데 지푸라기로 만든 신을 <laughs> 신는 거는 어, 티비에서 드라마, 뭐 옛날 드라마, 옛날 시대를 배경으로 한 드라마 이런 데서 볼 수가 있었겠죠. 자, 짚신은 어떻게 생겼냐면 네, 사진으로 한번 볼게요. 예, 이렇게 생겼어요. 되게 특이하게 생겼죠? 근데 어, 막상 시- 선생님도 한 번도 신어본 적이 없지만 신으면은 생각보다 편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나막신은 뭘까요? 나막신. 장장짚세기 그 노래 가사 안에 나막신이라는 게 나오는데 나막신은 요렇게 생겼어요. 네. 어, 나무로 만들어졌죠. 비 오는 날 그 조금 땅이 되게 질고 물이 막 묻어 있을 때 그런 땅에서 신기 위해서 굽이 약간 높은 나무로 만든 나무신이에요. 그걸 나막신이라고 합니다. 옛날 신발들은 지금하고는 조금 다르게 어, 지푸라기나 나무 등의 그런 천연 자연의 재료를 활용해서 만들었던 것 같아요. 너무 신기하죠? 그러면 먼저 어, 노래를 부르기 전에 가사 뜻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장장짚세기 발도 벗고 좋아요. 네, 이건 무슨 말일까요? 네, 교과서 아래에 설명이 되어 있죠. 짚신을 밟아서 평평하게 어, 만들어서 신으면 그거를 양말이나 뭐 옛날에는 버선을 신었겠죠. 버선을 신지 않고도 그냥 맨발로 신어도 편하다. 뭐 짚신이 굉장히 편한 신발이었나 봐요. 음, 그런 뜻이고 발딱발딱 나막신 비올 적에도 좋아요. 네, 이 뜻은 뭘까요? 네, 맞아요. 너무 잘했어요. 나막신은 비올 때 젖은 땅에서 신으면 좋아요. 뭐 이런 뜻이겠죠. 자, 이 말은 너무 어려워요. 지죽에 낯가래 전빵 어찌 저리도 날란지. 네, 이건 무슨 말일까요? 훌쩍 뛰어 건너는 모습이 무척이나 재빠르다. 어, 어딘가를 이렇게 뛰어서 재빠르게 건넜던 것 같아요. 그 다음 아라라랄라 니니 니니로. <laughs> 발음도 잘 안 돼요. 너무 어려워요. 아라라랄라 니니 니, 니리요 아리나 사라 허정절시구 사나지로구나 라고 되어 있는데 이 가사들은 특별하게 가사가 없이 그냥 음, 뭐 우리 신났을 때 뭐 랄라라 뭐 룰루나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렇게 어 그런 뜻으로 뭔가 표현을 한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부터 장장짚세기 노래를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어, 장단은 자진모리 장단으로 덩, 따꿍 따, 덩, 따꿍 따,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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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꿍 따 이렇게 시작할 거예요. 자, 한번 선생님이 먼저 불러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따라서 불러볼게요. 장장짚세기 발도 벗고 좋아요. 자, 시작. 장장짚세기 발도 벗고 좋아요. 발딱발딱 나막신 비올 적에도 좋아요. 발딱발딱 나막신 비올 적에도 좋아요. 자, 해볼게요. 시작. 발딱발딱 나막신 비올 적에도 좋아요. 네, 지금 어, 발딱발딱 나막신 그 계이름하고 악보에 나온 거하고 조금 다른데 선생님이 부르는 대로 한번 따라서 해볼게요. 발딱발딱 나막신 비올 적에도 좋아요. 다시 시작. 발딱발딱 나막신 비올 적에도 좋아요. 어, 너무 잘했어요. 그럼 여기까지 선생님하고 한번 불러볼게요. 다 같이 시작. 장장짚세기 발도 벗고 좋아요. 발딱발딱 나막신 비올 적에도 좋아요. 네, 어, 너무 잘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지죽의 낯가래 전방 어찌 저리도 날란지 이 부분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지죽의 낯가리 전방 시작. 지죽의 낯가리 전방. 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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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딱딱딱 부르는 거예요. 시작. 지죽의 낯가리 전방 어찌 저리도 날란지 어찌 저리도 날란지. 시작. 처음부터 지죽에부터 시작. 지죽의 낯가리 전방 어찌 저리도 날란지. 어, 너무 잘했어요. 한 번에. 그 다음에 아라라랄라 니리니리오 한번 불러볼게요. 아랄라랄라 니리니리오. 시작. 아라라라라 니리니리오. 어, 시작. 아라라라라 니리니리오. 어, 너무 잘했어요. 그 다음에는 어, 우리가 세마치 장단으로 박자가 장단이 바뀌어요. 이 세마치 장단 부분도 한번 불러볼게요. 아리나 사라 허정절시고. 시작. 아리나 사라 허정절시고. 시작. 아리나 사라 허정절씨고. 어, 너무 잘했어요. 그 다음 한번 해볼게요. 사나지로구나. 시작. 사나지로구나. 네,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노래가 조금 어렵죠? 네, 조금 어렵지만 선생님이 부른 거 어, 조금 조금씩 따라하다 보면은 아마 장장짚세기 노래를 재밌게 부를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